안녕하세요. 고운변호사들 티비의 서진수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희소 피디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한번 좀 저희가 예고편에 나갔듯이 재벌집 막내 아들에 대해서 다 보고 계시죠?
반갑습니다. 네. 음. 아, 아, 그럼요. 저는 뭐 어제 밤에 팔 화를 끝냈습니다.
네. 아, 팔아 다 보셨나요?
네.
본방사수 하시는 거죠?
아니요. <laughs> 넷플릭스.
본, 아, 넷플릭스로.
네, 전 넷플릭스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촬영팀 다 보시나요? 다, 아, 그쵸. 다 보시죠?
아, 역시 인기 드라마 많네요.
네, 인기 드라마 맞아요.
요새 안 보는 사람이 없다더니.
네, 저는 무조건 이걸 보려고 열 시 전에는 집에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 본방으로 보시는 거예요?
네, 무조건 본방으로. 네.
아, 대단하시네요.
하루라도 놓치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드라마를 보다가 몇 가지 이제 궁금한 점이 있어가지고 이제 변호사님께 질문을 몇 가지 들고 왔어요.
네.
하나하나 그 드라마 내용도 한번 보면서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 드라마에서 어, 칠화였나?
음.
그때 순양백화점 대표 진화영이 주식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게 나오죠.
네. 그 닷컴 버블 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때 당시 제가
자고 일어나면 막 상한가를 치던 그때.
아, 그때 제가 사- 아마 몇 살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요. 제가 혹시 몇 년도예요, 그때가?
아이엠에프 지나고 이천 년대 초반이거나 아마 구십 년 후반이나 이천 년 초반 이쯤일걸요.
아이엠에프 지났으면 아마 아, 제가 한 일곱 살, 여덟 살 때였네요.
아, 주식을 하기엔 좀 무리였던.
<laughs> 그쵸. 주식을 하기엔 좀 무리였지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내용으로는 그때 당시에 이제 진화영이 주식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는데 백화점 입점 업체의 대금을 어음으로 돌리고 뭐 이거를 다 이제 주식에 투자해라 라고 하는데 거기서 또 여배서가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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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는 백화점 돈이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개인 돈이 아니라 회사 돈입니다.
아.
대표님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투자하는 거를 반대를 했는데 이제 그 다음 예고편을 보니까 아마 투자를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횡령죄로 대표이사 해임안 이런 게 예고편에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거.
음.
횡령죄로 처벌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대표이사 해임안까지 가능한 건지.
음. 아, 이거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네.
보통은 그냥 드라마를 아무 생각 없이 본다고 생각했는데, 아, 또 그걸 보면서 아, 이것은 혹시 횡령죄?
네. 아, 네, 그쵸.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니.
네, 오늘 이제 영상 이거 만들어 보려고.
아, 그렇죠.
네, 고운을 위해서.
아, 맞습니다.
네네.
이렇게 또 영상, 영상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법 공부도 하고 굉장히 아주 바람직한 유익한 영상이 될 것 같네요.
아, 네, 한 꼭지, 네, 한 꼭지, 네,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음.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그러면 제가 그 횡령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당연히 횡령죄로 처벌이 가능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대표이사 해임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네.
근데 일단 횡령죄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면 그게 횡령죄거든요.
음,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인이에요.
음, 네.
법인이라는 게 사실은 남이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 드라마에서 그런 장면 나와요.
아, 네.
진화영이 내가 순양백화점이고 <laughs> 순양백화점이 곧 나야! 이거.
나 진화영 온 줄 알았어, 지금.
그쵸? <laughs> 이 장면 모르세요?
어, 맞아요.
<laughs> 그쵸?
그 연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사실 그게 되게 중요한데 그 멘트가 모든 걸 말해주는 거예요.
네.
진화영은 순양백화점이 사실은 곧 나다.
네.
내가 바로 순양백화점이다.
네.
그러니까 백화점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백화점 돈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사실 이게 문제예요.
네, 맞아요. 네.
만약에 제가 이거 그 진양철 회장이었으면 그 얘기 딱 듣는 순간 너는 아웃!
음. 네. 아, 상속.
이렇게 개념이 없어가지고.
상속에서 아웃이구나.
그럼요. 법인과 개인도 구분을 못하는 자녀에게 이 순양을 물려줄 수 없다 라고 아주 대노를 하면서 바로 그냥 후계자에서 탈락을 시킬 만한.
아, 그쵸. 아, 그 정도로?
왜냐하면 그게 순양백화점이 아마도 굉장히 큰 뭐 대한민국 일 위 백화점 이런 걸 거 아니에요.
어, 네. 그쵸.
그럼 당연히 법인일 거예요. 근데 법인은 사실 남이에요.
음,
사람이에요, 사람. 법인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새로운 인격체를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법인의 재산을 개인이 가져오면 그게 그냥 횡령인 거예요.
네. 네.
타인의 재물을 가져온 거거든요.
음, 근데 대표가 진화이어도, 대표가 나여도, 네.
그러니까 그게 아무리 내가 만들어도 내가 만든 회사여도 그게 법인이라면은 그건 그때부터는 그 법인의 재산이기 때문에 그 법인 재산을 내가 마음대로 쓰면 그게 타인의 재물을 횡령하는 거기 때문에 횡령죄로 처벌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법인이냐 아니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 그 진화형은 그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법인 재산을 마음대로 막 쓰려는 생각을 한 거죠.
네. 음,
예를 들어 내가 고깃집을 차렸다 라고 하면 내가 고깃집 차려가지고 저녁에 삼겹살을 좀 이렇게 빼가지고 구워 먹었어요.
네. 네.
그러면 그것도 고깃집 소유의 삼겹살을 내가 구워 먹은 거니까 그것도 횡령인가?
네.
횡령일까요?
아닌 것 같은데요? 내 고깃집에서 내, 아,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그쵸, 아니죠.
이거는 횡령이 아니에요.
예, 그쵸, 아니죠. 예.
왜냐하면 내가 차린 그 고깃집은 보통은 개인 사업자예요.
네.
보통 고깃집 차리면서 법인으로 잘 안 차리거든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로 내가 무언가 사업을 하고 있을 때는 그거는 그냥 내 거라고 생각해도 돼요.
음.
그래서 개인 사업자인 고깃집에서 내가 고기를 구워 먹든 돈을 빼서 뭐 맛있는 걸 사 먹든 그거는 횡령이 아닌데 법인으로 만드는 순간 내게 아닌 거예요.
그쵸. 뭐, 네. 음.
그때부터는 법인 재산이기 때문에 법인의 재산을 가져오면 그게 횡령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고깃집도 내가 조금 사업을 키우겠다고 해서 프랜차이즈 회사로 만들면서 이게 규모를 키우면, 법인을 만들었으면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 전환을 했으면 그때부터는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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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냥 다 개인으로 하죠. 법인은 왜 마- 설립을 하는 거죠?
아, 또 그거는 여러 가지 사실은 이유가 있어요.
네.
개인 사업자일 때는 회사를 키우기 좀 어려운 게 있거든요.
아, 네.
그 회사 규모를 확장하거나 키우려면 법인일 때 유리한 뭐 세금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좀 혜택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소규모 사업자일 때는 사실 작은 개인 사업자로 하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은데 회사가 좀 커지겠다 싶으면 법인으로 전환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네.
저희 사무실도 초반에는 법률사무소로 시작했어요. 개인 사업자로 출발했는데 회사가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도저히 개인 사업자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매출 규모가 커지고 수원 최고의 회사가 되면서 <laughs> 당연히 아 그렇죠.
네. 어, 진짜 큰 회사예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진짜 규모가 커요. 네.
그러면서 법인으로 전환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점점 회사의 규모가 커지면 법인 전환을 하게 되고 법인으로 전환했으면 그때부터는 회사 돈을 건드리면 다 횡령으로 처벌하게 되는 거죠.
아, 네. 음,
해임 같은 경우에도 마저 설명을 좀 드리면 해임은 사실 상법에 정해져 있는데 대표이사를 선임하는 건 이사회에서 해요.
네. 음,
그래서 이사회에서 대표이사 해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이사 과반수 출석하고 출석한 이사의 과반수가 찬성을 하면 대표이사에서 해임하는 게 가능해요.
음, 음. 출석을 안 하면은,
표를 못 던지죠.
아, 아예 그냥, 네, 네, 네.
그러니까 열 명이면 이사의 과반수가 출석해야 되니까 여섯 명은 출석을 해야 돼요. 근데 출석한 이사 여섯 명 중에 과반수 네 명이 찬성하면 대표이사에서 해임할 수 있거든요.
아, 음,
그런데 이렇게 대표이사에서 해임을 해도 여전히 이사의 지위는 남아있어요. 이사의 지위까지 해임을 하고 싶다.
아,
그러면 주총을 열어야 돼요. 그때는 주주총회 열어서 출석한 주주 의결권의 삼분의 이 그리고 발행 주식 총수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찬성을 받아야 이사에서도 해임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그 주식수, 표를 충분히 모았거나 아니면 이사회, 이사회를 끌어들였거나 하면 뭐 대표이사에서 해임하거나 이사에서 해임하거나 하는 게 충분히 가능하고, 특히나 뭐 굉장히 많은 돈을 횡령한 거니까 충분히 가능하겠죠.
아, 네. 음, 음, 네.
아마 해임은 뭐 충분히 송중기가 확 그냥 네, 송중기가 충분히 해임을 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음, 네. 그쵸. 걔가 원했던, 네. 네, 아, 빨리 그 다음 화를 딱 보고 싶은데.
네.
또, 횡령죄 소송으로 진행했던 적이 혹시 계신가요?
아, 뭐 당연하죠. 저희가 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희 사무실이 수원에서 가장 큰 법무법인이다 보니 당연히 좀 이렇게 수백억대의 사건 같은 걸 많이 하고 있어서, 아, 그럼요.
네. 네. 아, 수백억 대 사건까지.
저희가 굉장히 큰 규모의 사건들을 좀 많이 하는 회사라서 횡령죄는 뭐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럼 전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진짜.
아, 그럼요. 전문이죠. 횡령 전문 법무법인?
<laughs> 횡,
<laughs> 저희가 횡령을 하는 법무법인이란 말이 아닙니다.
네. 따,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네.
네. 또 그리고 또 드라마를 보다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횡령죄가 금액에 따라 처벌 수위가 달라지는지.
네. 아, 그렇죠.
왜냐면 그 드라마상 봤을 때 천구백구십 년대 그 배경이잖아요.
네.
그때 당시 천사백억이란 말이에요. 지금도 천사백억이 정말 큰데 그 당시에는 얼마나 컸을까.
아, 그러니까 거의 조 단위의 돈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그쵸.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돈인데 그래서 좀 궁금했던 게 금액에 따라 혹시 뭔가 달라지는가?
네. 네. 아, 그거는 굉장히 아주 당연한 거예요. 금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처벌 수위가 높아지는 건 당연한데, 특히나 횡령 같은 경우에는 오십억을 넘어가면 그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등이라는 법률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특경으로 처벌을 하게 되는데, 네, 오십억을 넘으면 특경으로 처벌을 하고 그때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이에요.
아, 그게 오십억 기준이에요? 음, 네. 무기?
네, 무기징역 나올 수 있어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처벌, 어,
그러니까 오십억을 넘어가는 횡령을 하면 최저가 오 년 이상이니까 사실은 굉장히 좀 중하게 처벌하는 재산범죄 중에 하나죠.
네. 어, 오 년은 무조건, 네.
근데 천사백억쯤 되면 많이 살겠죠?
아, 네. 뭐 그냥 백 퍼센트 무기징역일 것 같긴 한데.
사실 무기징역은 잘 안 나옵니다.
아, 잘 안 나오나?
<laughs> 네.
잘 안 나오나요?
네.
근데 뭔가 또 이런 사람들은 이제 돈이 많기 때문에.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언가 뭐가 있겠죠?
그쵸. 이때 당시에 이제 만약에 처벌 받는다 하면 이제 고운에 와야죠.
네. 아, 또 고운에 오면 또 저희가 라고 하기에는 <laughs> 천사백억은 좀 저희가 어떻게,
네. 아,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천사백억을 저희가 쉽진 않네요.
네. 아, 네.
만약에 진짜 실제 일이라면 굉장히 중요한 범죄라서 저희 찾아오셔도 저희가 선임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음.
이 정도면.
음.
일반 대중들한테 너무 큰 피해를, 사실 그 주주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피해일 거 아니에요. 소액 주주들은 사실상 개인의 투자금을 거의 다 날리는 정도로 사실 큰 일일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아, 또 그러네.
네.
받지 말아야겠네요.
네, 그렇죠. 저희 같은 정의로운 사무실에서는 <laughs> 안 와서 하라는 게 아니다.
아, 네네. 아, 그래서 안 받, 네.
와도 안 하겠다. <laughs>
셋째 아들인가? 넷째 아들이 친아들이 아니에요.
아, 그 우리 송중기 아빠.
진도준 아빠. 네.
네.
송중기 아빠가 친아들이 아니란 말이죠.
아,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혼외 자식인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지분을 나눠주지 않는다. 막 그랬단 말이죠.
음.
그러면 혼의 자식은 아버지의 상속재산을 혹시 못 받는 건가요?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네. 아, 정말 날이 갈수록 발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질문, <laughs> 그쵸. 질문, 네.
질문의 수준이 굉장히 날카로워.
네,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저는 이제 재벌집을 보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과연 우리 송중기는 상속을 받을 수 있을까?
네네, 너무, <laughs> 네, 그것 때문에.
아, 그 굉장히 사실 궁금할 만한데, 기본적으로 일단 혼외자식이라고 하더라도 아마 여기서 혼외자식은 진양철 회장이 아빠인 건 맞는데 엄마가 다른 걸 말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진양철 회장이 만약에 죽으면 상속인에는 당연히 포함이 돼요. 아빠가 진양철인 건 사실이니까.
아, 다행이다.
그래서 상속 재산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맞다.
네.
송중기 아빠도 상속인이다.
음.
이건 맞는데, 그런데 아마 거기서 그 진양철 회장은 내가 너에게 물산 지분을 줄 수는 없어!
음, 네.
아마 이런 걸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무슨 병원 지분 줬던 것 같은데, 네, 의료재단인가 뭐 순양병원인가 그걸 주는 것 같은데, 순양물산이 아마 지주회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의료재단? 뭐 돈이 안 되는, 뭐, 맞아요. 막 그런 거. 네네네. 그냥.
그러니까 순양물산의 주식을 갖는 사람이 순양그룹을 지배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던데, 그래서 아마 그 진양철 회장이 순양물산의 지분을 주는 사람이 순양을 지배할 수 있는 것처럼 지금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아마 후계자에게 물산 지분을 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진양철 회장 입장에서는 상속 재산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아, 음, 음,
재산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재산을 누구한테 줄 건지는 진양철 회장 마음이겠죠?
엄청 많죠.
그러니까 물산 지분을 송중기 아빠한테 주지 않을 수는 있죠.
아,
그 대신 다른 재산을 주면 되니까.
네.
상속인인 건 맞아서 상속 재산 중에 본인의 상속분만큼의 재산을 받는 건 당연한데 어떤 재산을 줄 건지는 살아있을 때 진양철 회장이 마음대로 정할 수 있으니까 물산 지분은 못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래서 드라마에서 계속 그 진도준이 수장을 사겠다.
그렇죠. 왜냐하면 진양철이 물산 지분을 줄 리가 없으니까 계속 지금 그러잖아요.
네.
뭐 혼외 자식한테 뭐 물산 지분을 줄 수 없고 뭐 장자 승계 뭐.
맞아요. 아, 어, 맞아. 장자승계 원칙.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지분은 아마 장자한테 주겠다는 게 그 진양철 회장의 뜻일 것 같고, 그러면 진도준한테는 지분이 넘어올 리가 없으니까 돈을 사겠어 이렇게 된 거죠.
아, 회장의 생, 아, 아, 없으니까. 아, 그렇구나.
네,
조금 좀 지난 화인데, 그 진성준이 어릴 때 할아버지의 백자를 깨거나 물건을 훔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맞아요.
그때 당시에 백자가 엄청 비쌌을 거예요. 지금도 엄청 백자는 비싸고.
맞아요. 뭐 아마 극 중에서도 뭐 몇 억은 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궁금한 거는 할아버지가 no를 했다.
네, 네.
극대노를 했다. 그래서 형사고소까지 가능한가?
좋은 질문이에요.
네.
이걸 얘기하려면 친족상도례라는 걸 좀 알아야 되는데, 친족상도례라고 그 친족 간의 재산범죄의 경우에 처벌, 처벌하지 않는 게 있어요.
네. 네, 뭐라고요? 아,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절도죄 같은 경우에는 그 직계혈족 관계에서는 절도죄를 처벌을 안 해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아빠 지갑에서 오만 원을 훔쳐가지고 맛있는 걸 사 먹어도 아빠가 나를 고소를 못 해.
네. 네.
직계혈족은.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절도죄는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손자니까 직계혈족이고 손자가 할아버지 물건을 훔쳐가도 절도죄로는 처벌을 못해요.
음, 네. 아, 이거에 대해서 악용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그렇긴 하죠.
<laughs> 이걸 보시고 지금 악용?
아, 그러네.
<laughs> 네.
지금 이걸 보고 지금 부모님의 지갑에 손을 대고 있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 안 됩니다. 네, 아, 절대 안 됩니다.
처벌은 안 하지만 아빠한테 혼나요.
네. 네, <laughs> 맞을 수 있어요.
그렇죠. <laughs> 때리면 안 돼요.
네. 아, 맞아. 또 때려서도 안 돼요.
네, 때리면 안 됩니다.
어, 오케이, 안 되는 게 참 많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건 안 되고.
네. 네.
그런데 또 이게 재물손괴는 돼요. 백자를 깨는 거는 재물손괴로 처벌하는 거거든요.
네. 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재물손괴.
재산 가치가 있는 물건을 그 효용성을 저해하거나 이렇게 부수거나 이러면은 재물손괴죄라는 걸로 처벌하는데, 근데 또 재물손괴죄는 친족상도례가 적용이 안 돼요.
네. 음,
뭐 진짜 할아버지가 한번 해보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하면 절도로는 고소를 못 하는데 재물손괴로는 네, 고소를 해볼 수 있어요. 네.
가능하다. 드라마 속에서도 지금 좀 법률적으로 저희가 한번 다뤄볼 내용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네.
사실은 이 우리 생활 속에서 꽤나 이렇게 법률적인 내용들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데 보통은 사실 모르고 그냥 지나가면서 보는 경우가 많죠.
네. 네.
근데 의외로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음, 네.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보는 드라마여가지고 이번 편은 정말 저도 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우리가 팔 회까지 이제 했으니까 앞으로 남은 회차 중에서도 또 이게 좀 재밌는 법률적으로 좀 다뤄볼 만한 이야기들이, 이야기들이 있으면 한 번 더 촬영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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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혹시 댓글로도 혹시 드라마를 보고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것도 저희가 한번 큐 앤에이를 뽑아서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또 저희가 또 친절하게 음, 영상을 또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